안녕하세요. 세상이 넓으니 별의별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돌싱이지만 아들 하나 있는 애아빠 오십 대 남성입니다. 한때는 화목한 가정을 꾸리고 있었지만 이젠 지겹고 자신이 없네요. 애들만 데리고 안정적으로 사는 게 삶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제 지나간 과거들을 들으시면 제 마음을 좀 이해해 주실 듯하고 제가 잘못된 마음을 먹은 것인지 조언이 필요하여 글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릴 적 그렇게 부유한 환경이 아니었던 저는 다른 애들과 같이 그럭저럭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냥 딱 굶지 않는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국민학교 시절과 학창시절이 지났습니다. 어느덧 대학생이 된 저는 학업에 열중하여 매 학기 부모님의 손을 빌리지 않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여 매번 장학금을 싹쓸이하는 모범적인 학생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졸업을 하고 취업 준비를 하기 위해 서울에 집을 알아보는데 당시 제 돈으로는 고시원조차 힘들었었습니다. 그때 대학 시절 친구가 자기 자취방에서 지내며 공부하라 권했습니다. 저는 그 친구에게 너무나 고마웠어요. 자취방이라지만 그래도 남에게 조건 없이 이렇게 권해줬다는 게 그 당시에 생명의 은인처럼 느껴졌습니다. 꼭 성공하여 그 친구에게 보답할 것을 다짐하고 고향에서 짐을 싸고 서울로 상경하고 곧바로 친구네 자취방으로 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안에서 여자 목소리가 들렸고 그렇게 몇 분 뒤 한 여자가 나와서 어서 오세요. 싱긋 웃으며 말하더라고요. 저는 여자친구인가 라는 생각에 뻣뻣하게 인사를 마치고 그 여성분이 안내해준 작은 방으로 짐을 들고 갔어요. 짐을 풀고 있는데 거실에 나와 같이 귤을 먹자고 하더군요. 마침 출출했던 터라 별 말 없이 거실로 나갔습니다. 티비를 보며 어색하게 앉아서 귤을 먹고 있는데 저를 빤히 보길래 제 얼굴에 뭐 묻었냐고 물어보니 아니요, 그냥 본 거예요 하며 웃길래 그러려니 했습니다. 저는 어색한 분위기를 깨기 위해 친구 여자친구냐 질문을 했고 그 여성분은 친구 여동생이라고 했습니다. 원래 둘이 같이 자취 중인데 제 취업 준비 때문에 오빠가 친구를 도와준다고 했고 자기도 동의했다고 했습니다. 밥은 보통 여동생이 준비를 하는 듯 했습니다. 밥 먹고 꼭 시험 합격하라고 해주는 게 어머니 같은 느낌도 나고 점점 친해지니 편해지는 사이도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친구 집에서 취업에 성공하게 되고 학원 강사에 몸을 담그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그때 친구 여동생이 제 아내가 되었다는 것만 달라지고 모든 게 잘 풀렸죠. 이때까지만 해도 말입니다. 친구 여동생과 연애를 몰래 하던 중 갑자기 아이가 생겼고 그래도 생명이니 책임을 져야겠다는 생각에 결혼 허락을 받으러 양가 부모님 댁에 갔습니다. 물론 처음엔 친구 여동생이 어린 상황이었고 저를 집에 들인 친구도 혼났지만 그래도 평소 학교에서 저를 좋게 봐온 친구 덕에 무사히 결혼을 할 수 있었고 결혼과 동시에 제가 일하고 있는 학원에서 제가 많이 유명해져 수익이 늘었습니다. 강의 실력으로 입소문을 타 저를 찾아온 학부모와 학생들이 많았고 제 덕분에 학원의 명성도 많이 올라가 제가 받는 연봉은 몇 배로 치솟게 되었고 정말 돈이 빠르게 잘 모였습니다. 처음엔 아내도 너무 좋아하며 즐거운 나날들을 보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퇴근하며 아내는 저보다는 항상 돈만 세고 있었습니다. 결국 대화의 시간이 점점 줄어들게 되었죠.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집에 와도 아이만 혼자 방치되어 있을 뿐 아내는 집에 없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전화해도 받지도 않고 기본 귀가 시간이 새벽 세 시, 네 시를 넘었죠. 별다른 의심 없이 여느 때와 같이 일에 몰두하고 있는데 은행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집담보로 대출이 있는데 일정 기간 동안 납입이 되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이게 어찌된 일인가 싶었습니다. 그날은 집에서 아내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역시나 세 시 오십 분쯤 아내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렸고 저는 낮에 있던 통화 내용을 말하며 아내에게 어찌된 영문인지 물어봤어요. 그러자 아내가 갑자기 울면서 자기가 주식을 넣었는데 그게 잘못되었다고 했고 왜 주식을 넣었는데 저에게 말을 하지 않았냐고 다그치자 아내가 몰래 넣어 놀래켜주려고 했다고 합니다. 평소에 주식에 관심도 없던 여자가 갑자기 주식을 했다는 게 믿기지 않았습니다. 제 의심은 더 심해졌죠. 아내의 행동이 이상해서 하루는 강의를 미루고 아내를 몰래 미행했습니다. 낮에 두 시쯤 집에서 나와 작은 변두리 마을로 들어가더니 이상한 스티커로 도배가 되어 있는 문에 들어가더군요. 거기서부터는 제가 들어가기 힘들 것 같아 주변 흥신소에 가서 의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흥신소에서 하는 말이 그곳이 이 주변에서 유명한 도박장이라고 하더군요. 세상이 무너지는 듯 했죠. 그래도 아닐 거라 믿으며 저 대신 자세히 알아봐 달라고 했고 하루도 안 되어서 연락 온 흥신소에서 들은 소식은 꽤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내가 그곳에서 담배를 피우는 것은 물론 남자들과 팔짱을 끼며 어울리고 있다고 했고 제가 믿지 않을까봐 사진을 찍어 준비했다고 했습니다.
바로 만나서 사진을 전달받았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사진 속의 여자는 제가 봐도 제 아내가 맞고 눈이 약간 풀린 듯 제정신이 아닌 표정으로 어떤 남자와 담배를 피우는 모습의 사진이었습니다. 저도 이건 아닌 것 같아 일단 아이를 시댁에 잠시 맡기고 아내를 기다렸습니다. 아이 모유 수유도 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담배라뇨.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할지 아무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마침 아내는 집으로 일찍 왔습니다. 저는 바로 사진을 건네며 이게 네가 맞냐고 물어보자 아내는 버럭 소리를 지르며 무슨 돈이 있어 뒷조사를 했냐며 오히려 역으로 화를 냈습니다. 정말 폭력을 쓰긴 싫었지만 처음으로 아내의 뺨을 때려버렸습니다. 아내는 울부짖으며 모든 게 제 탓이라고 하더군요. 쉬는 날 없이 매일 학원 가고 아이를 혼자 보는 게 너무 힘들었다고 했습니다. 황당 그 자체였습니다. 아니, 제가 저조차고 일한 것도 아니고 가족을 위해서 힘들어도 열심히 한 건데 이렇게 말하는 아내가 끔찍하게 미웠습니다. 사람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정말 속 깊이 끓어오르는 분노를 꾹 참고 간신히 있었습니다. 아이가 있는 저희가 할 수 있는 선택이 없다는 게 난감한 상황의 연속이었습니다. 더 웃긴 건 아이를 키우고 싶지 않다고 발언한 아내였습니다. 보통 같으면 생각할 시간을 가지며 서로 화를 식힐 시간을 가졌을 테지만 그 말은 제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발언이었습니다. 육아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제 입에서 나오지 말아야 할 발언이 나왔습니다. 우리 이혼하자. 보통 이런 말을 들으면 침울한 표정을 아니면 충격받은 표정을 짓기 마련인데 오히려 아내는 기다렸다는 듯이 알았다며 짐을 싸고 나갈 준비를 했고 저는 그런 아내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합의 이혼을 하려 변호사를 구해 준비하는데 아내의 입장이 가관이었습니다. 제가 먼저 신청했다는 이유로 위자료를 요구했지만 아이 양육권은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저 또한 그런 아내에게 양육권을 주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제 자식은 소중했으니까요. 질질 끌어 좋을 게 없다 생각했고 그저 저는 하루빨리 이 지긋지긋한 관계를 끊어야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엄마 없는 아이의 삶은 분명 허전할 수 있겠지만 제가 그 몫까지 채워주리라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제 재산의 팔십 퍼센트를 아내에게 주고 바로 이혼 절차를 마치고 소송까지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내와 이혼 후 부모님께는 죄송하지만 통보로 말을 했습니다. 처음엔 당황하셨지만 사정을 들으시고 나서는 오히려 잘했다 저를 위로해 주셨고 그 과정에서 저는 눈물 하나 나지 않았습니다. 아이는 어머니가 저와 번갈아가며 돌봐주셨고 저는 그래도 아이를 위해 학원 일을 좀 줄여가며 열심히 살아나갔습니다.
그렇게 아이가 말을 할 수 있게 되고 걸음마는 물론 뛰기까지 하는 걸 보며 정말 기특하다 생각했습니다. 유치원까지 들어간 아이가 어느 날 저에게 아빠, 우리 엄마는 어디 있어? 라는 말을 했고 저는 미안하지만 아이에게 엄마는 하늘나라로 갔다고 말했습니다. 잘못된 걸 알지만 차라리 그렇게 설명하는 게 아이가 이해하기 쉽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후로 나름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는데 주변에서 아내가 도박하는 변두리 가게에서 자주 보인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위자료 뜯어갔으면서 아직도 그런 생활을 하는 게 참 한심해 보였지만 그래도 잘 살길 바랬는데 정말 이혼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면서 한편으론 화도 났습니다. 아이가 어느덧 듬직한 성인이 되어 군입대 통지서가 집에 날아왔고 벌써 시간이 이리 되었다는 것에 가슴이 뭉클했던 저는 처음으로 아들 앞에서 눈물을 보였습니다. 못난 아비 때문에 한부모 가정에서 이렇게 꿋꿋하게 잘 자라준 게 너무 고마웠기 때문입니다. 아들도 처음 보는 저의 눈물에 말없이 안아주었습니다. 그간 마음고생한 것에 위로를 받은 기분이었습니다. 내가 아들 하나 정말 잘 키웠다는 생각이 들었죠. 아들이 없는 시간에 슬플까봐 오히려 일을 늘려 더욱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정신없이 살다 보니 가끔 휴가 나오는 아들과 맛있는 밥도 먹고 남자 둘끼리 여행도 가고 하며 추억거리를 만들었죠. 시간이 순식간에 지났고 행복의 연속이었습니다. 아들이 제대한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그 힘든 군 생활에서 아무 탈 없이 잘 돌아온 아들이 한층 더 성장한 듯 보였습니다. 제가 일하는 학원에 와서 제대 신고를 한다며 지 이름을 또랑또랑 외치는 아들의 모습에 또 한 번 눈물을 훔쳤습니다. 이제 제 임무를 다한 것 같은 마음에 지난 짊어졌던 짐들이 뿌리부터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잘 흘러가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들이 취직하고 결혼하는 것만 남은 이 시점에 어느 날 아들이 제게 말하더군요. 엄마가 돌아가신 게 아니라 살아계시냐고 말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라 아들을 말없이 쳐다보았고 아들은 제 전처를 만났다는 말을 했습니다. 설명이 필요한 듯 했습니다. 이제 아들과 술 한잔 할 수 있는 상황이니 집에서 소주와 간단한 안주거리를 준비하고 아들을 불렀습니다. 얘야, 사실은 엄마는 죽지 않았지만 이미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제 말에 아들은 두 눈을 깜빡였고 한숨을 쉬고 난 후 저는 아들이 유년 시절 있었던 일들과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일들에 대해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아들은 제 말을 들은 후 말없이 고개를 숙이며 한숨을 쉬더군요. 완벽한 부모까지는 아니더라도 정상적인 가정 환경 속에서 자라게 하고 싶었는데 그런 아들이 기운 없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내 아들은 고개를 들며 그동안 아버지가 마음고생이 제일 심하셨겠네요. 저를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래도 붙잡아야 하지 않느냐라는 원망을 들을 줄 알았는데 의외의 대답이었습니다. 오히려 저를 걱정해주는 아들, 그 후의 말은 저의 모든 신경을 멈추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군대 입대하고 제대하기 며칠 전 한 여자가 찾아와 결혼 사진과 호적을 보여주며 자기가 엄마라고 했고 그렇게 도시락이며 음식을 조금씩 준비하며 면회를 왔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에게는 비밀로 해달라고 했고 제대 날짜도 알아갔다고 합니다. 제대날 그 문 앞에서 자기를 기다렸다고 했고 같이 밥을 먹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엄마가 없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멀쩡히 계셨다는 것에 조금은 기뻤다고 하더군요. 제가 싫어할까봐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엄마가 비밀로 해달라는 것에 마음이 쓰여 함구했다고 했습니다. 여기까지였다면 이제껏 보살피지 못했던 걸 이제라도 챙기면서 엄마 노릇을 하고 싶었나 싶었지만 아들의 말은 들을수록 가관이었습니다. 같이 밥을 먹고 난 후 자연스레 자기 일상 이야기와 집도 없어 노숙을 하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제가 위자료로 아무것도 주지 않았다고 했고 그렇게 버려졌다는 것처럼 불쌍하게 말을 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기가 찼습니다. 사람이 어쩜 저리 뻔뻔한 건지요? 아들은 자기가 뭘 도와드리면 되냐고 물었다고 했고 그 여자는 아들에게 천만 원만 빌려달라고 자기는 신용불량자가 돼서 대출도 안 된다고 자기가 한 달에 조금씩이라도 갚아나가겠다고 아들한테 그랬다더군요. 설마 했지만 아들은 돈을 대출받아 빌려줬다고 했습니다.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평생을 애한테 엄마 노릇도 하지 않았던 여자인데 이제 저도 모자라 아들의 등까지 처먹기나 하고 새삼 그 여자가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밑바닥까지 내려간 여자인데 왜 저는 결혼 전 알아차리지 못했을까 하는 후회를 뒤로하고 아들에게 내 도움이 필요하면 말하라고 했습니다. 지금의 저는 그 천만 원쯤이야 별거 아니지만 그 여자에게 줬다고만 생각하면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에게 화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저 미안했습니다. 어찌 보면 아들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엄마를 위했던 것일 텐데 그 마음조차 이용한 그 여자를 가만히 둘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아들이 제게 이 말을 한 건 그 여자가 잠적했다는 것이었어요. 역시나 돈 받고 연락을 끊은 것이죠. 정말 왜 그렇게까지 해서 살고 싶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정말 죽여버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전생에 그리 죄를 많이 지었던 걸까요? 남들 가정사 보면 아내보단 남편이 바람이나 다른 문제로 가정이 힘든 게 많았는데 이건 바람도 아니고 정말 한순간이라도 가족이라고 생각이나 했던 걸까요? 아들은 혼란스러워하는 제게 돈은 제가 빌려드렸고 제대로 판단 못한 자기 잘못이니 자기가 조금씩 갚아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왠지 과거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아 너무 미칠 듯 미안했습니다. 혹시나 힘들면 말하라고 하고 이 또한 아들에게 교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아들 뜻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 여자를 다신 보기 싫었지만 만나서 한마디라도 하고 싶었습니다. 아들에게 연락했다는 전화번호를 받아 일단 경찰서에 가서 사기로 의뢰를 해보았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명백한 증거가 없어 성립이 안 된다고 하며 개인정보는 함부로 알려줄 수 없다고만 하더군요. 돈 거래한 계약서가 있어야 한다고 하는데 당연히 그런 계약서 따위는 없는 게 맞았습니다. 과거에 썼던 방법이지만 불법적으로라도 만날 수 있는 방법은 역시 그곳밖에 없었습니다. 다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직도 운영을 하고 있는 과거에 갔던 흥신소를 다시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장님도 저를 바로 알아보시더군요. 그 후로 어떻게 되었냐길래 솔직히 말하며 털어놨습니다. 그랬더니 제게 건네받은 번호를 보며 이 번호 주인 찾으면 되는 거냐 그러셨고 저는 말없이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일주일 정도 지나고 흥신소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전철을 찾은 것 같다고, 핸드폰 주인은 아니지만 추적 중 핸드폰 주인과 같이 있는 걸 목격했다는군요. 그렇게 그분이 알려주신 장소로 당장 차를 끌고 갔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적막한 동네였습니다. 사람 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폐가만 있는 동네였습니다. 주변 건물에 페인트 칠로 재개발이라고 쓰여 있는 걸 보니 재개발 구역인 듯 했습니다. 그래도 번지 같은 건 쓰여 있는 곳이 많아 힘들게 알려주신 주소를 찾게 되었어요. 혹시 몰라 조용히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변에 술병과 담배꽁초가 많이 있었고 한 여자가 악취를 풍기며 누워있는 게 보였습니다. 코 고는 소리가 나는 것으로 보아 죽은 것 같진 않았습니다.
깊게 잠들 것 같아 가까이 가서 얼굴을 살펴보니 역시나 제 전처가 맞았습니다. 이렇게 살려고 그 많은 위자료와 아들 등쳐먹고 천만 원 챙긴 건가 싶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없애버리고 싶었지만 제 손에 피를 묻혀 굳이 아들에게 살인자 자식이라는 타이틀 주기 싫었습니다. 이 여자 정말 이렇게 되기 전까진 참 좋은 사람이었는데 아직도 저는 이 사람이 갑자기 변한 이유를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알 수 없는 감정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잘 자던 사람이 갑자기 벌떡 일어나 저를 쳐다보고는 괴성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생각해보니 들어오면서 곳곳에 놓인 술병들이 생각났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말을 해보았지만 쌍욕을 해대며 저를 향해 동문서답으로 소리만 질렀습니다. 저는 정신을 차리고 경찰서에 전화를 했습니다. 애초에 재개발 지역에 몰래 들어와 사는 건 불법이니까 신고할 거리가 될 거라 생각했죠. 바로 경찰들이 와서 그 여자를 데리고 경찰서로 같이 향했습니다. 질문에도 실실 웃기만 하고 술만 찾던 이 여자는 평소 사기죄로 이미 신고를 받았던 수배범이었습니다. 갈수록 가관이었습니다. 오히려 저는 경찰들에게 감사의 소리를 듣고 앞으로 저 여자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니 정신병원에 수감되어 알코올 중독 치료를 받을 거라고 했습니다. 술 한 잔 입도 못 먹던 여자였는데 알코올 중독이라는 말에 기가 찼습니다. 저에게 아는 사람이냐고 하길래 모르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저희 아들도 사기당해서 찾아왔던 거라고만 말을 남긴 뒤 저는 경찰서를 나가고 있었습니다. 뒤에서 실실 웃기만 하던 여자가 제가 나가는 걸 보고 악을 쓰며 괴성을 지르더군요. 제가 자기를 신고했다는 건 아는 듯 했습니다. 제게 남편이라고 갑자기 소리치는 그 여자 때문에 당황했지만 저는 당당하게 확인해보라고 남편 아니라고 말하고 미친 여자인 것 같으니 빨리 수감시켜달라는 말을 남기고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이혼 후 한 번도 생각이 안 났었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로 나빠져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았던 제게 정말 드라마틱한 충격이었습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교훈도 받았고 그저 인생을 살아오면서 똥 밟았다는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나마 좋은 추억이라도 마음에 품으려고 했는데 그마저도 사치였던 것 같습니다. 아들에겐 비밀로 하려고 합니다. 날 떠나고 못 사는 게 마음이 후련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이 마음도 오늘까지만 간직하고 훌훌 털어버리려고 합니다. 현실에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일이 제게 일어나니까 웬만한 일은 별로 충격도 받지 않게 됐습니다. 이건 감사해야 되는 거겠죠.
전처가 앞으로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지도 않지만 평생을 치료받다가 생을 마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저는 아들과 평소처럼 소소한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직 제 나이 오십 대인데 저는 제가 나이가 많다고 느끼지 않아 젊은 친구의 젊은 기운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강사직을 아직 계속하고 있습니다. 제 글로 어떤 분께는 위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저 같은 인생을 산 사람도 이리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대처법이 그리 현명하거나 어른스럽지 못한 경우도 많습니다만 전 그때 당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후회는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 아들과 열심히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글을 읽으신 모든 분들에게